정순영TV 정순영입니다. 오늘부터 너무 주변에서 너무 살빼라는 걸 너무 많이 듣고 저도 좀 힘들어서 미친 백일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부터 어, 걷겠습니다. 오늘은 양산 호수 공원을 어, 한 두 바퀴 <laughs> 걸어보겠습니다. 예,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한 광주 시민, 건강한 도시 광주. 올바른 걷기 자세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쉰다. 아, 입 벌리고 하면 안 되겠네. 아니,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쉰다. 머리는 수직으로 한다. 손은 가볍게 쥔다. 팔꿈치는 구십 도 굽힌다. 다리와 양 무릎이 스칠 정도로 거의 일자에 가깝게 움직인다. 무릎과 등은 곧게 편다. 발꿈치가 먼저 바닥에 닿는다. 어, 바른 걷기 자세. 오늘부터 이제 미친 백 일을 걸어야 되는데, 시선은 십 미터, 십오 미터 앞쪽에 두고 턱을 약간 잡아당깁니다. 그 다음에 어깨에 힘을 빼고 팔꿈치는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두 팔을 크게 흔들어 줍니다. 배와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고 허리를 똑바로 펴니다. 일반 걷기 보폭보다 조금 벌립니다. 백 센티미터가 적당하다. 발 딛는 순서가 뒤꿈치부터. 아, 그거 좀 잘못됐네. 네. 코로나십구 힘을 모아 함께 이겨냅시다. 코로나십구로 사람 만나기도 좀 그렇고 해서, 어, 아침 일찍부터 해가지고 양산 호수공원을, 어, 걸어볼까 하고 아침 일찍 주변에 한번 걸어볼까 생각합니다. 지금, 어, 어, 귀뚜라미 소리 들리는데요. 지금 양산제는 연꽃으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네, 지금 연꽃이 피어 있는 것도 조금 있고 거의 이렇게 꽃이 지고 이렇게 씨가 맺어 있네요. 여기가 양산 호수공원입니다.
이렇게 연꽃이 유명한 곳이 광주에 한 네 군데 정도 있어요. 여기 수완지구에 있고, 그 다음에 양산 호수공원, 그 다음에 운천저수지 거기 있고요. 그 다음에 운암동에 예, 저, 거기에가 있고요. 네 군데 정도가 이렇게 연꽃 단지가 있습니다. 양산 호수공원은 이렇게 데크로 중간중간 한 세 갈래 길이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호수 조성 공사하느라고 사방군데 지금 포크레인이 와 있는데요. 조성 공사 끝나면 더 예뻐질 것 같네요. 음, 아침 이슬이, 아침 이슬이 이렇게 머물러 있는데요. 햇볕이 쨍쨍해지면 다 사라지겠죠? 호수공원에서 가운데 중심에서 본, 어, 이 씨가 또 떨어져서 또 내년에 예쁜 연꽃을 피워줄 어, 양산제 연꽃 양산 호수입니다. 귀뚜라미가 지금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죠? 귀뚜라미는 칠 년 정도 땅속에 있다가 이게 나와서 한 달 정도 살고 간다 해요. 추석이 지나면 또 없어지기도 하겠네. 아, 백일홍이 아주 예쁘게 폈어요. 여기 팔각정에서 좀 쉬어가 볼까요? 발목이 좀 아파요. <laughs> 아, 시원하다. 음. 아유, 여기다 누가 커피를 먹고 놔두고 가고, 과자 봉지를 여기다 놔두고 가고. 관리가 좀 해야 되겠네. 음료수병도 놔두고 가고, 쓰레기통을 하나 설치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팔각정은 우리 모두의 소중한 재산입니다. 서로 아끼고 깨끗하게 사용합시다. 아름다운 양산 호수공원 시민모임. 그러니까 이쪽에 이거를 들고 왔는데 버리고 갈, 어, 쓰레기통이 근처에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팔각정 옆에. 그러니까 어디다 버릴 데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원래는 자기 쓰레기는 가져가야 되는데요. 제가 미친 백 일에 오늘 일 일차인데, 어, 잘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양산 호수공원 정비 사업을 하느라고 지금 이쪽이 좀 시끄럽습니다. 어, 마지막 이게 어, 양산제의 연꽃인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도 좀 피고 진 꽃이고 이쪽이 좀 아직도 머무른 게 좀 있네요. 어, 그 다음에 어, 저쪽에 예쁜 게 가까이 해드릴게요. 어. 아, 저쪽에도 꽃이 있고 또 어, 여기 마지막 남은, 아, 이거는 마지막 연꽃을 불태우고 있어요. 어, 네, 마지막 꽃을 저쪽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하나 있고, 또 아직 머무르고 있는 게, 어, 머무르고 있는 꽃이, 아, 여기 이게 마지막 연꽃이 될까? 이쪽 양산호수에. 음. 이쪽에 양산호수는 이렇게 아파트를 둘러싸여서 도로변에 호수가 있는데요. 가운데에 이렇게 조그만 섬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세 갈래로 이렇게 데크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운데에 있는 공원 같은 섬. 아, 백일홍이 진짜 예쁘게 피어 있어요.